야, 얘들아, 그거 문제 좀만 풀자, 니네.
미안해, 나 사양할게.
어렵다고 했으니까. 자, 개념 원리 좀 펴보세요, 개념 원리.
예삐. 몇 쪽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더워, 더워.
자, 우리 그 이백구 쪽까지 했고, 자, 이백십 쪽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이백십 쪽에 거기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있거든요. 필세즈 십이 번 한번 봅시다. 십이 번. 자, 필세즈 십이 번 한번 보시면, 자, 다음 이 차 방정식을, 이 차 부등식을 풀으라고 했어. 자, 십이 번에 일 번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자, x제곱 더하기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봐봐. 우리가 자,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자, 얘랑 얘, 얘를 각각 얘도 함수 그리고 얘도 함수 그려서 풀면 너무 어렵잖아, 그치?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이쪽으로 다 넘겨버릴게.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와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영 이상이다. 이렇게 바뀌시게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얘는, 자, y는 해서 그리려면 얘 인수분해가 되시잖아, 그치? 자, 인수분해 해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에 이게 어떻게 된다? 이게 영 이상이다. 이렇게 바뀌시게 되겠고, 자, 왼쪽도 함수 그리고 오른쪽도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 자, 오른쪽 함수는 어떻게 되십니까? 자, y는 영이고요. 자, 왼쪽 함수는 마이너스 이가 절편 하나, 삼일 때도 절편 하나 있으시죠? 그러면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니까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오시게 될 거야. 아시겠죠? 자, 이랬을 때, 자, 어떻게 되시는 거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니까, 자, 영보다 일단 같은 부분을 기준으로 더 위에 있대. 위에 있으면 어디야? 여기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해당하는 범위는 어디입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얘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그리지 않고, 자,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다시, 자, 얘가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어. 크거나 같다. 그러면 앞으로 이 과정을 좀 제외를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돼? 자, 절편이 삼이 있어. 삼. 자, 큰 거보다는 크고, 큰 거보다 크고, 그 다음에 작은 거, 작은 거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살짝 연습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만약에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x 큰 거는 이죠? 이보다는 x가 크고 또는 작은 거보다는 x가 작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에 x 마이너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얘가 영보다 작다 라고 해주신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주시면은, 자, x가 이와 일 사이에 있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된다고 했어. 아시겠나요?
네, 네, 선생님.
어. 자, 그러면 자, 이제 거기 하나만 더 해볼게. 자, 거기 삼 번이 있습니다. 십이 번에 삼 번.
자, 이제 그걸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얘는 살짝 달라. 아, 이 번도 해볼게. 자, 이 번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 번 빠르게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십육의 x 마이너스 육십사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으신데, 자, 여러분 이 식을 보면 최고차항이 음수잖아. 이렇게 짜증날 때는 웬만하면 양수로 이렇게 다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했다 생각해도 되겠죠? 마이너스 곱했다 생각하면 부호가 다 바뀔 거야. 자, 그럼 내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보다는 이렇게 해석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이쪽이 인수분해 되는지 살펴봐야 돼. 얘는 완전 제곱식이죠. 그래갖고 내가 이 식을 엑스 마이너스 팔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놓으신다면, 자, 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팔의 제곱은 어떻게 된 거야? 자, x축 있고 절편이 팔입니다. 절편이 팔인데, 자, 짝수승이면 어떻게 한다고 해서 팔을 기준으로 튕겨 튕긴다고 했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y는 영, y는 영이라고 하는 것보다 어떻게 돼 있는? 이 흰 색깔 그래프가 더 위에 있는 부분을 골라달래. 그럼 얘는 똑같은 부분이니까 여기 빼고는 다 괜찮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아, x는 팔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시겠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처리해주시면 돼.
예삐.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 그러니까 쉽게 인수분해가 되면 이걸 해놓고 얘를 그려도 되고, 아니면은 아, 나는 그림 그리는 거 괜찮아. 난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어. 그래서 바로 때려버려도 돼. 아시겠죠? 근데 이런 건 그림 그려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봅시다. 삼 번. 자, 여기 지워도 되죠? 자, 삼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이 번에 삼 번입니다. 자, 여기 너희들이 좀 어려, 어렵다고 했으니까 엔간한 거 한번 다 풀어주도록 할게. 자, 십이 번에 삼 번 보시면, 자, 오엑스
예삐. 왜 그래?
얘가 x제곱 더하기 구 이렇게 돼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한다고? 얘를 한쪽으로 다 넘겨주는 게 기분 좋다 그랬어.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시거든요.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 왼쪽에 있는 식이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살짝 고민을 해보는 거야. 자, 얘는 직접 그리는 것보다, 자, 내가 판별식 한번 써볼까? 자, 주어진 함수가 얘가 영이 되는 것과 영이 되는 방정식과 판별식을 한번 써볼게. 그러면 어떻게 돼? 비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구 삼십육. 자, 판별식 D가 어떻게 됐나요? 음수가 나오시죠. 음수. 자, 판별식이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주어진 함수는 x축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허근이 나오니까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되겠죠? 만나는 점이 하나도 있으면 안 돼. 음, 아시겠죠? 실근이 만나는 게 생기는 거야. 허근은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저 이렇게 생긴 주황색깔 그래프가요, x축보다 작아지는 x의 친구들을 구하래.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 없죠? 그래서 얘는 해가 없다라고 해주시면 돼.
개꿀.
아시겠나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넘어가 봅시다. 자, 넘어가서 자, 십삼 번이 있어. 십삼 번. 자, 보통 그 절대값 나오면 너희들이 또 죽거든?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십삼 번에 두 문제만 풀어줄게. 자, 십삼 번 보시면, 자, 십삼 번에 일 번이 있습니다. 일 번. 자, 이거는 영상 해가지고 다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 하다 어려우면 다 봐. 알겠지? 음. 자, 보면서 하세요.
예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막 댓글 이상한 거 적어놓지 마. 리자몽 바보 이런 거. 아시겠죠?
아니 댓글에
야, 이 새끼 다
어 나도 해야겠. 음, 나도
왜?
아, 처음에 할까 말까 고민
어.
막 욕 써놓고 이러면 안 돼, 알겠지?
<laughs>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리자몽
욕하, 욕하거나 그러지 마, 얘들아, 알겠지? 음.
아, 아쉽다.
어,
바보까진 괜찮아, 알겠지?
오케이.
타노스 바보.
거기서, 거기서 싸우지 마, 알겠지?
피시 러브 리자몽.
야, 근데 니네 유튜브 닉네임 뭐냐?
진영아 조용히 해.
저요?
저요?
니네 막 이상한 걸로 바꿔서 오지 마. 막 너 막, 너 일부러 막, 어?
성수
얘 이름으로 바꿔놓고 이상한 말 써놓고 이러면 안 돼, 알겠지? 어, 어, 원서적으로 해놓고 막, 어?
이름
어, 난, 어, 난 너무 최고야 막 이런 거 써놓고 이러면 안 돼, 알겠지?
어, 진영. 맞는 말인데.
야, 근데 니네 그런 거 할 생각은 안 해봤냐? 넌 얘는 얘는 해봤다 그랬고. 야, 어쨌든 야, 봐봐.
진짜요?
야, 봐봐.
이야.
얘 고민했대. 쓸까 말까. 야, 봐봐. 자, 여러분들 절대값이 이렇게 있잖아. 절대값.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가 절대값을 어떻게 돼? 풀어줘야 돼. 풀 때 우리가 범위를 나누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돼?
오늘 해봐야겠다.
이 절대값 안의 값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즉 x가 일 이상일 때, 그 다음 두 번째 여기가 음수일 때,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예.
자, x가 만약에 일 이상이라면 얘가 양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주어진 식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어떻게? 얘 양수로 그대로 나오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실 거고요. 자, 이 부분 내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지워주시면 얘 좌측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시니까 얘는 자, x랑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자, 어떤 이 차식이 영보다 작으면요, 얘는 어떻게 돼? 영하고 오가 절편인데 이 x라는 건 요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 아시겠죠? 자, 얘가 영보다 작으면 작은 절편, 큰 절편에서 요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얘가 더 크면 아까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이거였죠? 오케이? 그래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나는 아직 이게 좀 어려워. 그럼 여러분 이거 한번 그려보시면 돼요. 얘. 자, x축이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자, 영이 하나 여기 있고 오가 여기 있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주어진 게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이래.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 부분이 되시겠죠? 그래서 정확히 얘가 나오실 겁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그림 그리지 않고 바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일단은 근데 봐봐. 여기서 끝내면 절대 안 돼. 처음에 전제 조건이 뭐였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네 둘의 무슨 범위? 공통 범위를 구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자, 일 번, 일 번, 일 번 범위에서 나오는 해는 뭐 어떻게 돼야 돼? x는 일보다 크면서 오보다 작은 이 두 개의 공통 범위가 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전제 조건부터 얘가 일 이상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살짝 바뀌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에서 나온 범위는 이러하시고, 자, 이 번에서 나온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자, 얘가 어떻게 돼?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자, x가 일보다 작으니까 얘 음수가 나오시겠죠? 그럼 얘는 부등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시니까 얘를 오른쪽으로 다 넘겨주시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바뀌시고, 아까랑 봤던 뭐 어떤 식이랑 좀 비슷하죠? 그럼 얘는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로 바뀌게 되니까 얘는 어떤 이 차식이 영보다 작은 거야. 영보다 낀 거져 있으니까 얘는 어떻게 하면 돼? 큰 거, 작은 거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x는 일보다 작은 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으니까 자, 여기를 공통 범위를 구해주시면 이렇게 되시겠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이 두 개의 범위를 합쳐줘야 되겠네. 자, 합체시키면 어떻게 돼? 얘는? 자, 얘는 마이너스 삼부터 어떻게 되겠어? 일하고 일이 서로 연결이 되니까 x는 어디? 마이너스 삼부터 오 사이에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얘가 원하는 정답이 되시겠죠? 얘랑 얘를 합쳐주시면 되면 마지막에 아시겠죠? 연결이 되죠? 얘 일이랑 일이랑 딱 연결다리 딱 되면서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 범위를 나눠서 해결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나온 범위는 첫 번째 거랑 공통 범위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십삼 번에 삼 번도 한번 봅시다. 십삼 번에 삼 번.
개꿀?
자, 십삼 번에 삼 번도 한번 봅시다.
개굴.
아, 개구리 같은 놈들. 자, 십삼 번에 삼 번 봅시다. 자, 십삼 번에 삼 번 보시면 자, 무슨 말을 하고 계시냐면 자, x제곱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영 이상이다 라고 했어. 자, 그럼 절대값 두려워하지 말고 범위 나누라 그랬죠? 자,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영 이상일 때, 그 다음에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영보다 작을 때 두 가지로 나눠주시면 되고, 자, 영 이상이면 그냥 나오시겠죠? 얘가 절대값을 뚫고 이렇게 나오고, 자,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시겠죠? 자, 이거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왼쪽 풀어주시면 어떻게 돼? 얘는? 자, 얘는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영 이상이 되시는 거니까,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큰 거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일 이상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실 건데, 문제 저, 전제 조건상에 x는 영 이상이라 그랬잖아, 그치?
네.
이런 거에서만 물어봤으니까 얘는 아예 취급도 안 되겠죠? 그래서 얘입니다, 얘.
얘가 찐범위야, 찐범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범위 하나 보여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얘는 내가 봤더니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시고요. 얘는 x가 이 이상 또는 x는 작은 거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일 이하이다. 이렇게 되는데, 자, 처음에 여기에 전제 조건이 x가 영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얘는 구라고 여기가 되시겠죠? 그럼 얘랑 얘랑 어, 합, 어, 범위가 이거일 때도 되고 이거일 때도 되는 거니까, 자, 이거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해주시면 돼? 자, x는 일 이상 또는 x는 마이너스 일 이하 이렇게 써주시면 행복해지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라스트. 자, 필세즈 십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자, 십사 번 한번 보신다면, 자, 어떻게 됐냐면, 자, 가로의 길이가 삼십, 세로의 길이가 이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정원이 있대. 자,
정원?
정원?
정원이 그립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으신데, 자, 이 길이가 삼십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이십 이렇게 돼 있어.
정원아 돌아와.
안 됩니다. 돌아오시면. 자, 그랬을 때, 자, 일정한 폭의 길을 만들었대. 여기도 일정한 폭, 여기도 일정한 폭으로 길을 만들었어. 오케이? 일정한 폭으로 길을 만들었어. 자, 폭이 일정하니까 뭐 x라고 한번 써볼까?
<clears throat> 더.
여기도 다 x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자,
일정한 거 맞아요?
음.
길을 제외하고 남은 정원의 넓이래. 여기, 여기, 여기.
정원.
남은 여기의 면적이라고 했으니까,
남은 정원?
자, 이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이 면적은 봐봐. 여러분들 이 도형을 이렇게 갖다가 이어 붙이면 어떻게 돼? 자, 이렇게 새로운 도형이 만들어질 건데요. 뭐 이런 식의 도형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원래 이십에서 얼마?
센스.
x만큼 뺀 이십 빼기 x가 얘의 세로가 되실 거고, 자, 가로는 삼십에서 x 뺀 뭐가 되겠어? 삼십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시겠죠? 얘가 요 면적입니다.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 면적의 길이가 이 면적이 이백 이상이 돼야 되는데 얘랑 얘랑 곱한 거 다시 삼십 마이너스 x가 이십 마이너스 x를 곱했더니 얘가 이백 이상이 돼야 된대.
왜 욕하라고 난 친 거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잘 봐봐. 여러분들 이거 마이너스 있으면 짜증나잖아. 마이너스 하나 빼봐.
아중 둘이다스.
그러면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삼십으로 바뀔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하나 빼면은 x 마이너스 이십 되면서 마마 해서 플러스 되시겠죠?
마마무.
그럼 얘가
맘마마 맘마마마.
이백 이상이 돼야 되니까 이거 계산해 주시면 어떻게 되네? x제곱 마이너스 오십 엑스 더하기 육백에 이렇게 넘어오니까 육백 빼기 이백 돼서 사백 이렇게 되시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자, 얘는 이렇게 되실 거고, 자, 이제 여기 마무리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가 십이랑 사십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시면 결국 x 마이너스 십과 x 마이너스 사십이 영 이상이다라고 했어.
예.
자, 영보다 큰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자, 큰 거보다 큰 거. 자, x는 사십 이상이거나 또는 x는 십 이하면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자. 자, x는 길이야.
x가 사십 이상이면 정원을 다 부셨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
정원이는 부쉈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만족시키는 최대 폭의 길이는 얼마다? 십입니다.
십, 십.
십. 아시겠죠? 사십이면 안 돼. 알겠지? 정원 부셔져?
어, 정원이는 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정원이는 부시면 안 돼요. 응? 뭐?
정원이는 부셔.
왜 사람을 부시려고 하니? 응? 야, 그 다음에 그 뭐야? 그 앞에 잠깐만 넘어가 보자. 너네 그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일 차 부등식 거기 어렵다고 했으니까 거기 문제 조금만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백삼 쪽, 이백삼 쪽에 구 번 보겠습니다.
개꿀.
이백삼 쪽에 구 번. 아시겠죠? 자, 구 번하고 십 번 이 두 개만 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아시겠죠?
예비.
자, 구 번, 십 번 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아. 아, 벽에 부딪혔어. 제발.
거기 독감 맞았는데.
어우, 야, 그만해라 이제. 어우, 진짜 홍토 소리 나. 자, 구 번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자, 구 번에 일 번 보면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작다. 자, 이건 어떻게 풀 거냐라고 하셨으면 자, 보세요. 아까 뭐라 그랬냐면 자, 우리가 아까 기본기가 뭐였어? 절대값 x가 만약에 이보다 작대. 그럼 얘의 의미가 뭐라고? 아, 자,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x까지의 거리가 이보다 작다는 거야. 그럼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인 지점은 이랑 마이너스 이인 지점이죠. 그럼 x가 어디 위치해야 돼? 이런 데 있으면 괜찮겠죠. 그러면 얘가 거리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보다 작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부분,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니까 얘를 써주시면 어떻게 돼? x는 결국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그 이 차 부등식이랑 약간 느낌이 비슷해. 자, 어떤 절대값이 이보다 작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되는데 여러분 x는 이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얘의 반대부호가 되는 것보단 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왼쪽 한번 가볼까요?
예비.
자, 이런 건 어떻게 해주시면 돼? 이 덩어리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어디? 삼보다 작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플러스 일.
그럼 마지막 계산해주시면 플러스 일 해주시면 어떻게 돼? 얘는 사가 되시고 얘는 마이너스 삼억이 있었는데 일억을 받았어.
이.
그럼 마이너스 이억 되겠죠? 빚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양변 이로 나눠주시면 빚이 더 줄어들죠?
억은 생각.
이 형님은 자산이 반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얘가 어 이렇게 됩니다.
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다음에 이 번 한번 봅시다. 이 번 아시겠죠? 자, 구 번에 이 번 한번 보시면 자, 구 번에 이 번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삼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역에 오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번, 이, 이 번.
자, 이전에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봐봐. 자, 얘도 기본기를 한번 본다면 자, 절대값 x라는 게 뭐 예를 들면 일하고 삼 사이에 있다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뭐야? 자, 영으로부터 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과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아야 된대. 그럼 약간 이런 쪽 얘기죠. 근데 이쪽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도 있죠.
여기도 거리가 일 되는데 거리가 삼 되는 애니까 요 사이에 있으면 괜찮은 거잖아, 그치?
응.
그러면 요 범위를 내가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일과 삼 사이. 이거 절대값 없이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 시거나 또는 x가 어떠면 돼? 얘 부호 바꾼 거 마 일보단 작고 얘 부호 바꾼 거 마 삼보단 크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아시겠나요? 자, 느낌 살짝 오죠?
아우.
자, 그럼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만점에 도전하세요. 야, 이거 보세요. 자, 이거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빵점이요? 빵점?
자, 얘는 어떻게 돼? 만점, 만점. 그럼 얘도 하나 풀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과 오 사이에 있다. 이거 하나 써주시면 되고, 또는 못 써주시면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얘 부호 바꾼 마삼, 얘 부호 바꾼 마오 이렇게 해주시면 라이트, 어, 좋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주시면 돼? 나는 x의 범위가 필요하니까 양변에 일씩 더해줘. 얘 얼마? 넘버 사. 얘 얼마? 육. 일씩 더해주면 얼마 나와? 얘는 마이너스 이, 일씩 더해주면 사. 이렇게 나오시겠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Understand? 오케이. 자, 넘어가서 자, 십 번 봅시다. 십 번. 자, 십 번 하면 엔간한 건 우리 다 처리한 거고. 오케이? 십 번 하면 우리 엔간한 거 다 처리한 겁니다.
앵간 앵간.
자, 십 번 한번 봅시다. 십 번. 자, 넘버 텐.
땡.
자, 넘버 텐 보시면 자, 뭐가 나와 있냐면 자, 절대값 x 플러스 일이라는 게 삼 엑스 플러스 오보다 커야 된대.
Ten ten. Ten to ten to ten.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해주시면 돼?
Ten to.
어? 일단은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 부호 나누면 되죠? 얘가 x 플러스 일이라는 게 영 이상일 때, 즉 다시 말하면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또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개 나눠주시면 되죠? 그럼 얘면은 얘 양수로 나올 거니까 그대로 나올 거야. 이걸 풀어주시면 돼. 오케이? 그럼 넘어가고 넘어가면 자, 이엑스는 뭐보다 작아? 마사보다 작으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하나 나오시는데 여기랑 공통범위 돼야 되니까 어떻게 돼? 야, 봐봐. 이게 말이 되니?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된대. 그러면서 저기서 전제 조건이 뭐야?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된대. 공통범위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해가 없는 거야. 여기는 굳이 볼 필요 없어요. 해가 없습니다. 여기만 따져주시면 돼요. 여기 오른쪽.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얘 음수로 나오겠죠? 그럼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자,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시고, 자, 넘어오면 여기는 사 엑스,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육보다 작아야 되는데 얘 나눠주시면 이분의 삼이죠? 그럼 얘보다 작으면서 얘보다 작아야 돼. 얘는 마이너스 일억이고 마이너스 일억 오천이죠?
어.
얘가 공통범위가 되시겠네요. 아시겠나요?
예삐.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답은 얘입니다. 얘. 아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십 번에 이 번이 좀 어려운 거라서 절대값 두 개 나오는 거. 자, 이것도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까보다 살짝 난이도가 높은 건데 어렵지 않아요.
어. 아유.
참 쉽죠?
자, 얘가 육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처리하시면 되면 얘가 영이 되는 마이너스 일하고 삼 이 두 점을 여러분들 수직선에 찍어놓으면 돼. 다시 얘 영 만드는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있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요 라인을 딱 두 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범위를 세 영역으로 나눌 건데 일단 첫 번째 범위는 어떻게 되시는 거야?
예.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야. 아시겠죠? 얘는 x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서 삼보단 작은 거야. 그 다음 마지막 범위, 자, 얘는 두 번째 범위고요. 자, 세 번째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x가 삼 이상인 이런 범위시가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여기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x 플러스 일의 절대값이란 친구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x 플러스 일이죠, 계속. 오케이?
음.
자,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뭐가 돼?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겠죠? 얘는 이렇게 되실 겁니다. 저식은. 다음 더하기. 자, 얘는 어떻게? 삼 마이너스 x는. 자, x가 삼보다 크면 사 같은 거 들어가면 음수 나오죠. 그래서 음수 나올 땐 부등호 바뀌어서 나오니까 얘는 뭐가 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시겠죠. 근데 삼보다 작을 때는 얘 양수니까 무조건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와. 삼 마이너스 x 여기 삼 마이너스 x. 그래서 두 개를 어떻게 하래? 더한 게 육보다 커야 된대. 그럼 더한 거 한번 따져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엑스 두 개 더하면 플러스 이인데 얘가 육보다 커야 된대. 어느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오케이? 그 다음 여기도 어떻게 돼? 자, 두 개 더한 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사가 육보다 커야 된대. 말도 안 되죠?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다 탈락이야. 아시겠죠? 그 다음 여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얘네 둘이 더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얘가 육보다 커야 된대. 그러면 요거일 때 얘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니까 일단 여긴 싹 탈락. 여기랑 여기만 가능성 있겠죠? 한번 따져봅시다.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넘어가고 넘어가면 자, 이 엑스가 어떻게 돼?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야. 그럼 얘랑 얘의 공통 범위는 뭐야? 얘겠죠? 자, 이렇게 되실 거고 그 다음 여기서 찾아주면 어떻게 돼? 얘는 이렇게 되면 팔 이렇게 되시니까 나눠주시면 얼마? 사가 되시겠죠? x는 사보다 크다. 얘가 얘의 공통 범위겠죠? 그럼 어떻게 돼? 자, 이것 또는 이게 원하는 해의 범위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끝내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러면은 수상은 오늘 끝. 오케이?
와.
음. 수상은 오늘 끝났고.
와.